오늘 여러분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주님이 관심이 있는 그곳에 여러분이 관심이 있습니까? 주님이 생각하는 것을 여러분은 생각하고 있습니까? 주님이 고통스럽게 지고 있는 짐을 여러분들은 함께 지고 있습니까? 아니면 나에게 주님을 따라간다고 믿음 생활도 하고 있는데 책임은 없고 십자가는 없고 누릴 영광만 생각하며 아직 왕노릇할 때가 아니고 아직 영광을 받을 때가 아닌데 벌써 왕노릇하고 벌써 영광을 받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가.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보고 주님과 동행하되 주님의 생각이 내 생각이 되고 또 주님의 마음이 내 마음이 되고 주님의 뜻이 내 뜻이 되어서 주님과 동행할 때 의미가 있는 것이지, 같은 길을 걸어가지만 관심이 다르고 생각이 다르다면 어떤 의미가 있겠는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